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 게스트 <laughs> 모셔왔습니다. 짜자란! 는 장난이고
오.
진짜 게스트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짜라란! <laughs> 짜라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조니티비의 동생 전혜린이라고 합니다.
네, 목소리 똑바로 해주시고 일단 메뉴 소개부터 해주시죠.
메뉴 소개 대본에 없던 거였는데. <laughs>
오레오 맛이고요. 이건 블루베리 맛, 이건 딸기 맛, 이건 버블티 맛, 그리고 이거는 망고 맛입니다.
하지만 저는 망고를 못 먹어서 망고는 다 동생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같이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 진짜 노잼인걸? 그렇게 하면?
어떻게
모, 목청을 여기다 대.
목청? 아니, 제발 올리지 마. 다시, 다시, 다시 한 척.
아, 여러분. 너 입에 다 우유야.
죄송합니다. 실례했습니다.
와, 버블티 이렇게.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너부터 먹어. 여기다가 대고 먹어야지. 먹방 유튜버가 하는 먹방을 보여드립니다. 그지 마. 음. 음. 자, 맛평가 한번 해주세요.
음, 대본에 없던 거야. 별로 그렇게 달지도 않고 맛있어요.
네, 저는 <laughs> 이거 보여주세요.
오, 어, 이거 일단 엄청 딱딱해요.
가까이. 어. 어? 아, 잘 얼었구나.
아니, 그러니까, 네.
아, 진짜. 와, 이거 진짜 레전드네.
제 거 진짜 맛있는데요?
쪼니티비가 극찬했던.
다른 거 먹을 필요 없어. 오레오 한 번만 먹어. 대박이야.
음, 진짜? 너무 궁금해. <laughs> 정말 궁금한 맛이군.
여러분, 이 새끼 못 빼요. <laughs> 이 새끼 못 빼. 아니, 이거 다 어떡할 거야.
음, 그냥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니까.
우리 좀 이따 순위도 정하자. 진짜 맛있다.
어, 그래. 순위 정하자. 어. 어. 아. 아, 진짜 화난다. <laughs> 여기 다 맛있긴 하네.
오케이, 오케이. 실패.
이런 케이크 이렇게 돌돌 말아서 먹더라고요. 이렇게만 해서.
위에 건 별로 맛없어. 아래 거 먹어.
이 새끼 못 뺐대요. <laughs> 콧바람이 저 냄새 나거든요.
<laughs> 아, 죄송해요.
내보냈어. 더러운 먹방
까꿍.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또 보시고 싶은 그런 컨텐츠나 음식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에다가 달아주시고, 아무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됐어? 아씨.